안녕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아스타르 사령관이 이끄는 은하계 빛의 세력의 존재, 그들이 지구를 보호하고 인류와 재회하기 위해 준비하는 우주적 계획, 그리고 이를 통해 촉발될 영적 각성과 지구 변화에 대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만약 내일 일어나서 하늘에 거대한 빛나는 함선들이 떠있는 것을 본다면 어떨까요? 무섭거나 위협적이지 않고 평화롭고 빛으로 가득 찬 모습으로 말이죠. 만약 이것이 꿈이나 영화가 아니라 실제라면 여러분은 어떤 느낌이 들까요? 아스타르 사령관이 이끄는 은하계 빛의 세력의 메시지에 따르면 그 순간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가까울 수 있습니다. 이 존재들은 정복하러 온 것이 아니라 재결합하러 왔으며 오랫동안 지켜보고 기다리며 배후에서 일해왔는데 이제 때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최근 이상한 빛이나 설명할 수 없는 목격담, 혹은 뭔가 큰일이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을 받은 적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는 별들이 부르고 있는 것인데, 즉 우리의 은하계 가족이 집으로 돌아올 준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메시지는 단순한 영적 채널링이나 허무맹랑한 SF 아이디어가 아니며 오랫동안 지구를 지켜봐온 은하계 존재의 직접적인 전송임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아스타르와 그의 함대는 우주 공간을 떠다니는 단순한 존재가 아닌데 그들은 이미 여기 있으며 보이지 않게 숨어서 첫 접촉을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가까운데 이 메시지가 강력한 이유는 희망과 통일, 사랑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즉 침략이나 공포가 아니라 가족과 재회를 위한 것입니다. 아스타르는 단순한 지도자로서가 아니라 형제이자 인도자, 친구로서 말하며 오랫동안 우리가 진정한 자신을 기억하기를 기다려온 존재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우주를 바라보며 내면에 울려 퍼지는 존재의 부름을 느껴본 적이 있으시다면 그 직감에 귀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다가오는 현실은 우리가 알고 있던 모든 경계를 넘어설 것이며 이는 단순한 외부 현상이 아닌 우리 자신의 본질에 대한 질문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차원에서 우리를 바라보는 눈이 존재하며 그 시선은 두려움을 조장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연민 그리고 더 높은 목적을 품고 있는데 그 존재가 바로 아스타르이며 그는 그저 우주를 떠도는 단순한 존재가 아니라 은하계 빛의 세력의 지휘관으로서 플레이아데스, 시리우스, 아르크투루스, 금성 등 다양한 은하계에서 온 함대와 문명을 아우르는 아스타르 사령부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는 지배자나 명령권자가 아니며 오히려 보호자이자 인도자 그리고 형제 같은 존재로 다가옵니다. 이들의 임무는 전쟁이나 정복이 아니라 지구의 깨어남이라는 역사적 순간을 지원하고 인도하는 것인데 그들은 수백 개의 평화로운 별 국가가 모인 은하계 빛의 연맹의 일원으로서 인류의 영적 성장과 우주적 삶의 준비를 한 마음으로 돕고 있습니다. 이 세력은 오랫동안 지구를 지켜봐왔고 적절한 시기가 무르익기를 기다리며 조용히 준비해왔습니다.
이 일이 지금 일어나는 이유는 지구상의 영혼들이 깨어나고 있기 때문인데, 점차 더 많은 이들이 자신의 참된 본질을 깨닫고 영적 존재로서의 인간 경험을 자각하고 있습니다. 아스타르와 그의 팀은 그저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이 아니며 지구에 큰 깨달음이 찾아올 때 모든 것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구의 궤도 주변 달 뒤편, 심지어 바다 깊숙한 곳에도 그들의 함선들이 자리 잡고 있죠. 일부는 우리의 눈에 띄지 않도록 은폐되어 있고 다른 일부는 서서히 그 존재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들은 결코 우연이 아니며 이는 곧 다가올 거대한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 신호는 바로 폭로 작전의 일부인데, 하지만 이는 비밀 군사 계획이 아니며 바로 은하계 빛의 세력이 인류에게 그들의 존재를 천천히 소개하려는 사랑의 노력입니다. 갑자기 거대한 함선이 하늘에 나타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겁에 질릴 것이므로 그들은 이렇게 점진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수년간 지속되어 왔고 최근 들어 더 많은 사람들이 우리 은하계 가족의 징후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밤하늘에 깜빡이는 빛, 나타났다 사라지는 함선들, 심지어 평화로운 파도 같은 느낌을 동반하는 목격담들일 것입니다. 이는 우연이 아니며 바로 이 새로운 장으로 우리를 준비시키는 과정의 일부입니다. 폭로 작전은 진실을 추구하는 이들 연구자들, 용기 있는 내부 고발자들과 협력하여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랫동안 외계 생명체에 대한 개념은 웃음거리나 SF로 취급되어 왔지만 이제는 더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결코 혼자가 아니었음을 깨닫고 깨어나고 있으며 영화, 책, 다큐멘터리, 심지어 정부의 UFO 발표에 이르기까지 이 모든 것은 하나의 거대한 서사를 이루는 필수적인 단서들입니다. 목표는 중요한 깨달음이 찾아올 때 그것이 두려움이나 위협이 아닌 오랜 여정을 마친 귀환처럼 느껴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아스타르 사령부는 새로운 현실을 건설하기 위해 이곳에 왔으며 이는 지구와 별들이 마침내 통합되는 세상입니다. 첫 번째로 눈에 띄는 것은 평화의 파도가 될 것인데 공중뿐만 아니라 마음속 깊은 곳에서도 느껴질 것이며 사람들은 그것을 깨달을 것이고 오랜 시간 떨어져 있던 가족이 돌아온 것 같은 깊은 평화감을 경험할 것입니다. 두려움은 하룻밤 사이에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겠지만 우리는 혼자가 아니며 별들 너머에서 지켜봐온 사랑이 있다는 사실이 점차 공포를 녹여낼 것입니다. 공동체는 이전에 없던 방식으로 모일 것인데 정치적이나 금전적 목적이 아닌 순수한 연결을 위해 거리에서 축제가 열릴 것입니다. 아이들은 웃으며 뛰어놀고 나이 드신 분들은 깊은 눈물을 흘리며 사람들은 서로를 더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한 기쁨과 축하만을 위한 것이 아니며 변화의 서막이 열리는 것입니다.
한편 은하계 빛의 세력은 오랫동안 꿈꿔왔던 지식을 공유할 것인데, 첫째, 몸을 치유하고 마음을 회복시키는 치료기술. 둘째, 오염 없이 에너지를 생산하는 청정 에너지 시스템. 셋째, 흙을 파괴하지 않고 식량을 재배하는 방법. 넷째, 해답이 있는 줄 몰랐던 문제들에 대한 실용적 해결책 등. 이 모든 것은 인류가 새로운 차원으로 도약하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이들은 이 선물들을 무조건 강요하지 않을 것이며 대신 파트너십을 제안할 것인데, 그리하여 인류가 얼마나 빨리 또는 느리게 나아갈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고대 가르침도 다시금 전해질 것인데, 오랫동안 잃어버리거나 숨겨졌던 영적 지혜가 깨어나며 우리는 인간으로서의 삶뿐만 아니라 별들과 연결된 영혼으로서의 정체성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과거 삶과 사명, 그리고 우리의 신성한 본성에 대한 진실이 기억 속에서 되살아날 것입니다. 머지않아 지구는 별들과 문명들이 사랑과 통일의 깃발 아래 협력하는 우주적 공동체의 일원이 될 것이며, 우리의 젊은이들은 다른 세계를 탐험하고 다른 별개의 존재들과 함께 걸으며 교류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별들 사이에서 이야기, 예술, 음악, 아이디어를 나누게 될 것인데, 이것은 단순한 외계인과의 만남이 아니라 가족의 재회이자 새로운 시작이며 부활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은 깊은 위안을 주는데, 이는 친구나 가족이 있다는 의미뿐만 아니라 영혼의 차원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이는 별들 너머의 누군가가 항상 지켜보고 기다리며 사랑해왔고, 이제 마침내 집으로 돌아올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 빛나는 함선들 주변의 많은 존재들은 우리의 소울메이트이자 과거 교사들, 가이드들인데, 어떤 이들은 우리의 전생에서 동행했고, 어떤 이들은 꿈속에서 알려주거나 희망이 필요할 때 신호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낯선 존재가 아니라 가족으로서 돌아옵니다. 때로는 영혼이 완전한 인간 경험을 하기 위해 일부를 잊기로 선택하기도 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모든 것을 기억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잊기로 선택한 일부를 조용히 가슴속 깊은 곳에서 항상 알고 있을 것인데, 예를 들면 별들 너머에서 온 것 같은 끌림, 또는 더 큰 무언가에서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아스타르 사령부와 은하계 빛의 세력은 우리가 하나의 거대한 우주적 가족임을 상기시키기 위해 왔음을 기억해주세요. 그들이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 오래된 본능이 깨어날 것입니다. 이는 낯설거나 무섭게 느껴지지 않을 것이며 오랜 시간 떨어져 있다가 집으로 돌아온 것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이미 이 메시지를 듣는 영혼 중 일부는 자신이 깨닫지 못한 채 접촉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아마도 하늘의 빛을 보며 가슴이 두근거리셨다면 그 느낌을 믿어보세요. 그들은 여러분을 바라보며 기다리고 사랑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곧 직접 눈으로 보게 될 것이며, 그리고 그날이 오면 우리는 결코 분리된 적이 없었음을 모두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만약 여기까지 시청하셨다면 여러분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고 거대한 문턱에 서 있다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의 순간입니다. 이 순간 여러분이 영적 스승이 될 필요는 없으며 단지 사랑의 마음, 호기심 어린 눈, 그리고 더 깊은 무언가를 간직한 영혼만 있으면 됩니다. 이제 아스타르 사령부는 준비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지상팀으로서 명상, 친절한 말 한마디, 패닉 대신 평화를 선택할 때마다 이 모두가 중요함을 알아차려주세요. 여러분은 빛의 일꾼이자 별의 씨앗입니다. 바로 이 순간을 위해 여기에 왔으니 계속 빛나주세요. 새벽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분리의 밤은 끝나가고 있으며 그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이 오면 우리는 하나의 창조주 아래 하나의 가족임을 모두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